아, 안녕하세요. 붉은 정원에서 이반 역을 맡은 한상훈입니다. 어, 오늘 놀 티켓 피크닉의 열다섯 번째 공연으로 어, 붉은 정원을 찾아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피크닉은 중소극장의 좋은 공연들을 발굴해 소개하고 관객 여러분의 문화생활을 응원하고자 마련된 자리인데요. 어, 오늘 이 정원에서의 이 시간이 여러분 기억 속에 오랫도, 오래도록 향기롭게 피어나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무대에 함께한 배우분들과 인사를 나눠볼까요? 어...
저요?
아, <laughs> 아, 저희끼리 인사를 나누는 게 아니고요.
아, 매끄럽네요.
네.
아, 왜 그래?
어, 먼저 빅토르 역의 조성윤 배우님, 네, 오늘 공연은 어떠셨나요?
네, 네네. 예, 우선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빅토르 역할의 네, 조성윤입니다. 오늘 공연 뭐, 어, 어김없었죠. 영락없었고 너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저는 사실 좀 그 계절에 어, 민감한 편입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났더니 너무 더워서 아, 이제 비로소 여름이 진짜 여름이 시작되나 싶어서 오늘의 붉은 정원이 좀 나름 기대됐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진짜 여름의 깊은 곳에서 시작하는 붉은 정원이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떠셨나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저는 참 좋았습니다. 어, 서, 서영 씨, 어, 인사드릴게요. 예. 서영 씨.
갑자기요? <laughs> 저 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아 역을 맡아, 맡은 이서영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저도 오늘 공연 소감을 얘기하는.
네, 한 분씩 소감을 얘기하라고 여기 적혀 있네요.
네, 저도 네, 영락없이 좋았습니다.
네. 아,
<laughs> 어, 저는 어, 항상 붉은 정원을 할 때마다 감사하게 행복하게 하고 있는데요. 이 마음이 관객 여러분들께도 닿기를 바라면서 저는 끝까지 이제 칠월 이십일 막공까지 열심히 잘 안전하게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보러 와주시고 붉은 정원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저도 소감을 말하라고 되어 있어서요. 어, 저도 오늘 공연을 하면서 정말 치열하게 했, 했던 것 같고, 이제 공연이 이제 막바지잖아요. 그래서 회차가 줄어들수록 조금씩 그러니까 아쉬움이 점점 커져서 어, 물론 이전에도 항상 최선을 다했지만 점점 더 한 회차 한 회차 모든 공연에서 후회가 조금이라도 덜 남도록 좀 많이 치열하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공연 정말 저는 재밌게 했습니다. 네, 그렇고요. 네, 배우님들의 진심 어린 소감 잘 들으셨죠? 이제 피크닉만의 특별한 시간 럭키 드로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와.
자, 지금부터 전 배우의 사인이 담긴 붉은 정원 프로그램북을 받으실 행운의 세 분을 추첨하겠습니다. 각 배우분들께서 한 분씩 직접 뽑아주실 예정이에요. 어, 추첨은 객석 번호로 진행되며 당첨되신 분들은 무대 인사 종료 후 엠디 부스에서 티켓 확인 후 교환권을 수령해 주시면 됩니다. 자,
네, 저부터 뽑겠습니다.
아버지 먼저.
예. 자, 자.
<laughs> 손이.
<laughs> 네. 아유, 뭐, 아유, 차분하네요. 예. 아, 어, 제, 제가 발표.